차행성을 다시 지배하려면 테란 요새를 파괴해야 합니다. 테란은 방어에 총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이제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왕님.
테란 요새에 도착했다. 놈들이 안에서 자리 잡고 기다리고 있어. 이제 정면 승부밖에 없어. 놈들이 어디 있든 쫓아가서 압도하는 거야.
핵미사일을 준비해라. 이 벌레들이 불에 타 발버둥 치는 모습을 봐야겠다.
워필드 장군이 핵무기를 가동합니다.
서둘러야겠어. 자가라, 넌 군락지를 준비해라. 그동안 난 부대를 데리고 최대한 피해를 줄 테니.
여왕님께서 거센 공격을 가하시는 동안 저는 군단이 사용할 군락지를 준비하겠습니다.
지원 병력이 준비되는 대로 내게 보내라. 처절한 전투가 될 거야.
놈들이 온다! 사격 준비!
적의 공격을 막아라. 한치도 물러서선 안 돼.
군단 지원 병력이 추가로 도착했습니다, 여왕님. 저그 병력을 더 보냈습니다, 여왕님. 공격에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
망치질 좀 해볼까?
시간이 얼마 없어.
다 쓸어버려라. 이 벌레들한테 차행성을 내줄 순 없다.
저그가 온다. 부상병들을 어서 후송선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을 사용할 시간이다. 다 죽여버려라.
군락지가 핵 공격에서 겨우 살아남았습니다, 여왕님.
핵시설이 재가동되면 워필드가 미사일을 더 퍼부을 거야. 현재로서 유일한 희망은 그의 전술작전부에 침투하는 거야. 들어가기만 하면 게임은 끝이야.
테란을 물리치는데 보탬이 될까 하고 만들었습니다. 변형체입니다.
유전자 구조는 엉망. 하지만 효과적.
이 녀석들을 써주십시오, 여왕님. 기지를 장악하면 테란은 우리가 무섭단 걸 깨달을 겁니다. 여왕님, 테란은 이 시설에서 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기회가 되면 시설들을 없애버리겠다, 자가라.
변이 완료.
제군들, 저그 군락지를 발견했다. 돌격대를 투입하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테란이 또 핵미사일을 발사합니다. 대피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곳은 광물이 무척 풍부하군. 자가라, 일벌레 몇 마리를 이곳으로 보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젠장, 후회할 것이다, 케리건.
변이 완료.
제길, 우린 널 구해줬어. 어떻게 우리에게 이럴 수가 있지?
핵미사일 공격을 또 감지했습니다.
이러려고 인간이길 포기했나? 인간을 더 많이 죽이려고!
차를 떠나라. 떠나지 않으면 당신의 부하들을 마지막 한 놈까지 학살하겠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민간인들 대피시켜라. 병사들은 자리를 사수한다.
변형체가 더 준비됐습니다.
과학시설을 모두 처리했다. 워필드의 실험도 이제 끝이야.
그 벌레들하고 친해졌길 바란다. 곧 지옥에서 다시 만날 테니 말이야.
차행성을 진작에 넘기지 그랬어, 워필드.
워필드가 아군을 향해 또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브라보, 델타 유령팀 사격 개시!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길이 확보됐습니다.
가서 마지막 한 놈까지 처치해라. 단, 워필드는 내가 손보겠다.
중위, 부상병들을 후송해라.
거의 다 왔습니다. 그쪽으로 팀을 보낼까요?
난 괜찮다, 중위. 부상병들이나 신경 써. 난 다른 길을 찾겠다.
장군님, 저그가 너무 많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케리건, 잘 들어라. 지금 왕복선 세 대는 부상병들만 타고 있다. 다들 누군가의 <laughs> 남편이자 아버지야. 저들은 그냥 보내다오. 알겠나? 응?
장군님, 포위됐습니다. 길이 없습니다.
독한 것, 넌 인간도 아니야. 넌 우릴 배신했어. 뭐 때문에? 그깟 복수 때문에? 무고한 사람들을 얼마나 죽인 거야? 또 얼마나 더 죽일 셈이야? 레이나가 널 보면 뭐라고 할까?
장군님, 포위됐습니다. 이제 끝입니다. 장군님, 저그가 물러납니다. 기적입니다. 이제 살았습니다. 장군님, 장군님.
힘이 넘칩니다. 이제는 여왕님을 위협할 수도 있을 것만 같습니다.
잘 들어라, 자가라. 언젠간 너도 군단을 통솔할 수 있을 거야. 만약 지금 그럴 자신이 있다면 덤벼라. 하지만 이번 싸움에서 우리 둘 중 하나는 죽는다.
여왕님을 섬기며 배우겠습니다. 언젠가는 제가 군단을 이끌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아닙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가르쳤지?
통찰입니다, 여왕님. 통찰을 가르치셨습니다.
군단은 강력하지만 힘만으로 군단을 이끌 순 없어. 나는 힘이나 수로 워필드를 제압한 게 아니야. 내겐 통찰력이 있었을 뿐이야.
명심하겠습니다, 여왕님.
군단의 세계가 또 하나 늘었고 무리들은 재결집하고 있다.
적들은 우릴 두려워해야 합니다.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았다.
우리는 셀 수 없고 거침없으며 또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차행성에서 할 일은 끝났어. 곧 다음 목적지를 결정하겠다. 군단에는 너 같은 생명체가 없어. 네 안에 정수는 어디서 온 거지?
초월체가 여러 종을 조합하여 나를 만듦. 한 개체이자 한 무리.
초월체가 죽은 뒤엔 뭘 했지?
차 행성의 땅굴을 방황, 아무 목적 없이 야생 상태로 칼날 여왕이 날 발견, 다시 저그가 됨.
누군가의 통제를 받지 않으면 저그가 아니란 말이야?
이끌어줄 의지가 없으면 짐승에 불과함. 아니, 더 하등한 존재.